자, 그래, 이런 맛이지. 응? 아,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야. 마나 흡수 옵션만 좀 붙으면 좋겠는데? 아니, 좁으니까 훨씬 좋아. 몇 번 패니까 그냥 누워버리네요. 야, 이거는 쓸 수 있냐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오케이. <laughs> 뭐야? 나 인기쟁이네. 우와, 이거 뭐 10,000원이야 이거? 겁나 비싸네. 탈라샤 목을 따러 가봅시다. 우와, 바로 보스 운 좋게 바로 와버렸네요. 어쩐지 좀 넓더라. 아유, 일로와. 아, 이 맛이지.
어서 오시오.
이거 도박이나 한번 해볼까요, 이거? 온 김에? 용병도 한번 보고 봅시다. 하나만 더. 이런 개자식이.
안녕하십니까.
여기서는 이제 마법이 있는 걸로 아는데, 아, 현재까지는 궁수를 대체할 만한 친구가 있나 생각이 들어요.
위험을 무릅.
아, 왜 엄청 맵이 넓었었는데 걱정이 되네요. 뛰어다닐 거 생각하니까 지금. 그렇지, 나 좀 거대한 애들이 좋다. 야, 앞만 봐도 궁수가 좋아요. 상성이 좋아, 상성이. 공속도 빠르고. 아, 궁수야. 아, 너무 고맙다. 그렇지. 이 광분이란 스킬을 꼭 써보고 싶었어요. 이중 타격은 이제 마나 소모 2에 공격력 명중률 10, 15인데 광분은 그냥 10배예요, 10배. 그치. 오케이. 근데 느려 보이는데 왜 느낌이 그냥 어째 그닥 그닥이네. 무기를, 빠른 공격 속도의 무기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있다, 있다. 그래, 좀 만족스럽지 않아도 뭐.
Claymore. 뭐지 이게?
찼군.
아, 검인 줄 알았는데. 검이네. 빠른 공격 속도. 수리가 불가하다고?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이거? 수리가 안 된다는 건가 이거? 찾아보니까 용병한테는 줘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내구도 회복되는 거 옵션이 붙으면 뭐 이런 것들이 좋다 하더라고요. 아마도 지금 좋은데 쓸 수는 없다. 레벨업. 이게 광부는 투자할수록 세니까 레벨업만이 답이다. 와, 공속이 거의 2배 뻥튀기 되네요. 아, 이거 가능한가? 어휴. 와, 와. 화염저항을 챙겨갑시다. 일단 제일 약한 녀석부터 한 마리씩. 야, 뇌가 없다. 뇌가 없어서 그래. 그렇지. 아, 힘들었다.
가방 꽉 찼군.
뇌까지. 그렇지. 보스 잡기 전에 도박이나 살짝 여기 있는 검 3개만 사보고 안 되면 그냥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조졌어. 조졌어. 한 번만 더. 이 정도면 쓸만한 것 같은데. 가격은 뭐. 오! 어제 공속 겁나 느리네.
And they just have the relief rooms.
어이, 질겨. 이거 좀 많이 떨어졌어요. 허허. 아, 근데 민첩이 좀 그러네. 내구도 1 회복에 무형 타워 쉴드. 오, 마스크. 오. 아니, 기드빈이라는 놈이 뭐하는 놈인데. 여기 있네.
훌륭히 해냈다. 고귀한 영웅이야.
아, 조용히 해요.
오르무스.